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얼마 전까지 십오 퍼센트, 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던 안철수 후보의 지지율이 이제 정체 상태에 빠지고 어떤 여론조사는 이 퍼센트 뭐 이렇게 빠지는 조사들이 잇따라 발표되고 있습니다. 자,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가 이런 안철수 후보의 지지율을 이 거론하면서 이 트렌드 그래프까지 올리고 디티디라고 말했습니다. 내려갈 팀은 내려간다는 그 유명한 김재박 감독의 명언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이준석의 자신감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자, 이 디티디, 내려갈 팀은 내려간다. 이준석 대표의 말처럼 안철수 내려갈 지지율은 더 내려간다는 예언입니다. 그런데 한 발 더 나서서 오늘 이준석 대표가 안철수 대표가 들으면 굉장히 화가 날 법한 그런 발언을 했습니다. 대통령 선거가 끝난 뒤 삼 개월 뒤를 예언한 겁니다. 이준석 대표, 지난 사칠 서울시장 보궐선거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자신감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지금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그동안 뭐 삼자 필패다, 뭐 단일화를 해야 한다 이런 목소리가 쑥 들어가고 자강론이 커지고 있고, 안철수가 있더라도 꼭 불리한 것은 아니다. 실제로 안철수 후보가 호남 지역 이런 데서는 이재명 후보의 표도 꽤 가져가는 것으로 분석되기도 합니다. 자, 이준석 대표는 안철수의 삼 개월 뒤 운명을 어떻게 평가했을까요? 오늘 안철수 대표도 이 경남에서 이준석 대표를 공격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모습이 사실은 안철수한테는 약이 아니라 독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대통령 후보는 윤석열, 이재명, 안철수, 심상정 뭐 이렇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준석과 싸우고 있는 안철수, 지금 일부 국민들의 눈에는 이게 아, 윤석열과 안철수는 비교할 바가 못 되구나. 그냥 안철수는 이준석급에서 이준석의 선에서 알아서 처리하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끔 만들기 때문입니다. 오늘 안철수, 이준석 두 사람 사이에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안철수 국민의당 대선 후보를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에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 뉴델리의 여론조사에서는 이 다자간 대결에서 윤석열이 사십칠 점 일인데 안철수는 구 점 오 퍼센트밖에 나오지 않는 이런 조사까지 있었습니다. 근데 이준석 대표가 인용한 이 그래프는 이 오늘 상황이 아니라 얼마 전에 발표된 그런 조사였는데, 자, 다자대결에서 윤석열 후보는 치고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후보는 정체 상태, 안철수는 십삼 퍼센트에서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걸 보고 이준석이 디티디 딱 한 줄 썼습니다. 자, 이걸 보면 지금 이준석은 상당히 자신감이 있어 보입니다. 자, 디티디는 Down Team is Down이라는 영어 약자입니다. 디티디, Down Team is Down. 이거는 이 내려갈 팀은 내려간다. 이 문재인 정권 그 결말은 디티디일 것이다. 마찬가지로 안철수도 디티디, 내려갈 지지율은 내려갑니다. 지금 안철수 후보의 지지율은 이 뭐 육십 퍼센트가 지지 의사를 바꿀 수 있다, 이런 결과도 있습니다. 윤석열 후보나 이재명 후보는 대개 이십 퍼센트대만이 지지 후보를 바꿀 생각이 있던데, 안철수는 이렇게 높게 나오는 것은 그만큼 거품이 많이 낀 게 아닌가 싶고, 이 인위적인 단일화가 아니라도 선거가 가까워오면 안철수에 대한 지지가 급속히 빠질 거라는 그런 전문가들의 전망도 있습니다. 물론 그래도 뭐 안철수 후보가 열심히 뛰면 어떤 성과가 있겠지만 지금 분위기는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인지 이준석 대표 오늘 자신감이 찬 이야기를 했습니다. 안철수 후보를 향해서 머릿속에 단일화로 가득 찬 것 같다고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이준석 대표는 오늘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고 단일화 관심 없다는 분이 온종일 단일화 이야기만 하시는데 머릿속이 단일화로 가득하신 것 같아. 어차피 석 달쯤 뒤에는 서울시장 나오신다고 또 단일화 하자고 하실 텐데 그때도 단일화 없다고 썼습니다. 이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안철수 후보가 이번에도 단일화를 가지고 또 이렇게 윤석열 후보를 괴롭히고, 선거에 떨어진 안철수 후보가 또 지방선거 유월 일일입니다. 그때 오세훈 지금 현 서울시장이 나오려고 할 겁니다. 그때 또 오세훈 우리 단일화하자 이렇게 나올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그때도 단일화는 없다고 당대표로서 잘라 말한 겁니다. 지난 사칠 보궐선거 때 사실 안철수, 뭐 나경원, 오세훈 뭐 이런 지지율이 처음에는 안철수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이, 이 당시 오세훈은 뭐 잽도 안 됐습니다. 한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수준이었지만 결국 국민의힘 후보 오세훈이 안철수와의 여론조사 단일화에서 넉넉히 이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숫자를 공개하지는 않았지만 그때 저도 뭐 좀 압니다. 그런데 어쨌든 대통령 선거 끝나고 또 서울시장 때도 오세훈 시장 보고 야 단일화하자 안철수가 나올지도 모른다는 이 예상 어쩌면 맞을지도 모릅니다. 그때 가봐야겠습니다.
어쩌면 서울시장은 오세훈 때문에 힘드니까 경기도지사로 바꿀까요? 경기도지사는 지금 무주공산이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아무튼 아주 센 발언을 했습니다. 자, 안철수 후보는 오늘 경남 창원 경남의회 앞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국민의힘에서 단일화 제의가 온다면 응할 용의가 있느냐는 기자 질문에 지금 이준석 대표가 그렇게 반대를 하는데 단일화 제안이 올 그럴 일이 있겠나 이렇게 반문을 했습니다. 자, 정치권에서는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이 반등하기 때문에 안철수 후보의 지지율이 이제 조금씩 꺼지고 있는 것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처럼 십 퍼센트 정도로 쭉 간다 하더라도 윤석열 후보가 이길 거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자, 이 삼자구도 필패라는 분위기와 사뭇 다른 분위기가 지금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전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지금 이제 안철수계 인사들이 요즘 안철수 후보를 많이 비판합니다. 함께 일해본 사람들은 안철수 후보를 비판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유인태 전 정무수석은 안철수와 일했던 구십 퍼센트가 떠난 이유가 뭐겠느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뭐 최장집 교수, 뭐 김종인 전 위원장, 아무튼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안철수와 일해보고는 어우 학을 뗐습니다. 자, 안철수의 대변인 역할을 했, 대변인을 맡기도 했던 김철근 국민의힘 대표 정무실장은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썼습니다. 안 후보가 이 대표가 단대에서 단일화할 수 있겠냐고 말하면서 남 탓을 하고 있다. 지난 십구 일에는 양치기 소년이라고 이 안철수 대표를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 국민의힘과 합당 결렬에 반대하면서 반발하면서 국민의당을 탈당했던 주이삭 국민의힘 부대변인도 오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단일화 안 한다면서 단위, 안일화 말을 꺼내고 스스로 지지율 올릴 기재가 없으면서 단일화 안 되는 건 이준석 대표 탓을 한다. 상대할 마음 없는데 자꾸 주먹 휘두르시면 허공에 섀도우복싱, 달밤에 체조하는 것 같다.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